걸어가거든. 마스크 페리 끼라.
저 탄다 이거.
건우야, 근데 잘 봐라. 아, 예. 그냥 바닥이다. 자리 바꾸자. 자리 바꾸자. 여기로. 아, 여기로.
안 돼!
아, 여기로 가.
아니야, 할머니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아, 그냥, 그냥.
네, 나가.
나는 안 무서워.
어?
네.
그건 안 무섭나?
타고 사람들 말이야.
나는 안 무섭다.
저거잖아.
아이고, 배고.
지금 내리면 아 이제 끝나야 됩니다.
할머니야, 번호 동켰어.
집에 가세요 그러네.
번호는 잘 보이잖아요.
그에는
아빠 비켜.
예, 열로
여기 내 자리야.
아,
요 앉아봐.
와, 유명하다.
아, 우리
빨리 사봐.
비키란다.
Thank you.
저기도 못 가겠어.
유명하네. 그는 작은
5시 반.
와, 이거 시원하네. 와, 시원해요.
시원하네.
I love you.
그는 좋나?
I love you.
아따, 돈 비싸다. 근데 또 하는 데 있어.
여러분, 안 된다. 이거 지식용도.
여기 할아버지 앞에 앉아서 엄마 사진 찍어.
안 돼, 여기 내 자리야.
에어컨이네.
나는 잘 안 보여. 뭐 사람들도 있다.
에어컨 없어도 돼. 위에서 바람이.
여기 산이 있어요.
위에서 보는 거. 아, 그러네.
그리고 우리 집에 놀랐어?
그대로 둬놔.
또 도는 게 아니고 내리고 이거 한번 구경 좀 하다가 올 때는 이거 다 다시 타고 가면 돼 그냥.
어.
이거 뭐지? 뭐야? 배도 있다. 배도, 배도, 배, 배. 이거 그때 배, 어야?
아, 또 잠시만. 아, 표? 이제는 표 없이도 되나?
표?
표 받았잖아. 안 받았나?
안 받았는데.
어머야, 그럼 되나?
어떻게 표 체크는 했는데.
아니, 그게 아니야.
아, 표 있다, 표 있다.
아이고, 참, 조심하. 그는 좋나?
우리 도둑된 거 아니야? 그럴 수 있잖아.
이것도 짓는데 돈 많이, 유지비도 돈 많이 들겠다, 이거.
어머, 어머.
<laughs> 저기가
저기, 아, 저서 그랬나?
했어.
그래서, 어서 저렇게.
근데 엄마, 아빠 위험하지 않아요?
야, 아니요.
움직이면 막 뛰거나 이러면 안 돼, 여기는.
이거 안 뛰면 된다.
아빠 뛰네.
줄 힘으로 가는 거지.
아빠가 지금 날아가면서 바닷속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.
밑에 한번 봐봐요.
여기 빵꾸 나니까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.
응, 그래서 바람이 막 좀.
아, 그 안에 머리는 못 가네. 땡겨서.
알겠어.
엄마, 이거 아니야?
응?
이거 퀴즈. 엄마.
아, 저게.
비 올 때는 이것도 안 돼.
이야, 근데 좋나?
응.
많이 좋아.
배가 이렇게 춥다.
아우, 배도 많네.
엄마, 나 이거 탔어? 네, 내가 춤추고 응.
아니요, 아빠. 서영이는 어렸을 때 한번 탔고, 엄마랑 그거는 안 타봤고, 아빠가 한번 타더라고.
그런데 나는 왜 안 탔어?
니 탔다.
탔다니, 어렸을 때, 조만.
사진에 있다.
사진 있는데.
그거는
호시가 비행기 있다, 비행기가. 우와, 엄마, 그런데 저기 비행기 없어요.
다 맨날 말했어.
비켜세요. 지금 자꾸 말고 가만히 좀.
어, 됐나?
진짜 아무리 없대요.
어?
비행기 없대요.
비행기가 없어요.
차 누르고 안개하는 뭐라고. 이마세! 진짜 두 개?
아, 저 생겼네.
이름 딱 나온다.
아이고,
내리고 또 뭐니?
배가 우와, 왜
어.
응?
멋지다.
그냥 다시 돌아가고 그냥 가면 낫겠다.
지진 나온다. 지진.
내려서 구경하도 뭐.
다다다다.
다시 이 차, 이거 타고 바로 돌아오면 되나?
응, 돌아오면
돌아갈래? 돌아가지, 그죠?
뭘 돌아와? 요 한번 싹 갔다가 가지 뭐.
이거 한번 구경하고 가지.
요 뭐 거의 뭐 다 된다.
아, 여 밑에 이게.
어, 여기 안 갔다, 이거.
아,
지진 나온다. 지진! 벌써!
일로 된대.
지진 척! 할머니, 여기 위험하지 않아?
위험하지. 안 위험하나?
위험하지.
안 나가.